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조존사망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사성어 조존사망은 잡으면 보존되고 놓으면 도망친다는 뜻으로 사람의 양심은 이를 바르게 조정하면 존재하게 되지만 이를 버려 돌보지 않으면 잃어버리게 됨을 이르는 말이다. 이 성어는 맹자고자상 8장에 나오는 말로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맹자께서 말씀하셨다. 우산의 나무가 일찍이 아름답더니 큰 나라 도성 밖에 있어 도끼와 자기로 베어가니 아름다울 수 있겠는가. 그 낮과 밤으로 자라난과 비와 이슬이 적셔주어 새싹이 늘 돋아남이 없지 않건만은 소와 양을 또 끌어다가 먹이는지라. 이로써 저렇듯이 민둥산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 민둥산을 보고 일찍이 제목이 있지 않았다고 하니 이 어찌 산의 본래 모습이겠느냐. 모름지기 사람이 보존하고 있는 본성인들 어찌 인의의 마음이 없었겠는가. 그 양심을 버리는 그 까닭이 또한 도끼와 자기로 나무를 날마다 베어낸 같으니 아름다울 수가 있겠는가. 그 낮과 밤에 쉬는 바와 새벽의 기운에 그 좋아하고 미워함이 사람과 서로 가까움이 거의 드물거늘 낮에 하는 소행이 이를 어지럽혀 없어지게 하니 어지럽히기를 거듭하면 밤사이에 길러지는 깨끗하고 조용한 기운이 보존되지 않는다. 밤사이에 길러졌던 깨끗하고 조용한 기운을 보존할 수 없게 되면 짐승과 다름이 없게 된다. 사람들이 그 짐승 같음을 보고서 일찍이 바탕이 있지 않았다고 하나니 이 어찌 사람의 정이겠는가. 진실로 그 길러줌을 얻으면 자라지 않을 것이 없고 진실로 그 길러줌을 잃으면 살아 없어지지 않을 것이 없으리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잡으면 보존하고 버리면 잃어서 출입의 때가 없어. 그 향함을 알지 못함은 오직 마음을 잃음이로다라고 하셨느니라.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조존사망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양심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